이번 시간에는 모의고사 육 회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문제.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저장용기의 밸브를 개방하는 기동장치의 종류가 아닌 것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기동장치의 종류는 가스 압력식과 전기식, 기계식 세 가지 종류가 있고, 가스 압력식의 경우에는 학교에 설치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즉, 기동용기 내에 있는 가스, 질소가스를 이용해서 저장용기의 밸브를 개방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식의 경우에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자 개방 밸브, 즉 솔레노이드 밸브를 작동시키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기계식의 종류에는 와이어 로프 등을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개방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사 번의 감압식이 기동장치의 종류가 아니겠죠. 이십이 번 문제. 주성분이 아르곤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은, 아이지라고 하는 것은 불활성 기체를 의미하고 소화약제의 종류가 해설 부분에 나와 있는데 불활성 기체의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 있고 화학식에는 각 원소의 조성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암기하실 때는 질아이, 질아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질소, 아르곤, 이산화탄소를 의미하기 때문에 질아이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조성을 분석하시면 됩니다. 아이지 백이다라고 하는 것은 세 자리 숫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이 질소를 의미하고 영이 아르곤, 끝에 있는 영이 이산화탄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질소는 일이고 나머지는 영이기 때문에 질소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지 오십오의 경우에는 질소가 오고 아르곤이 오입니다. 뒤에 영이 생략되어 있죠. 이산화탄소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질소 오십 퍼센트와 아르곤 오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번의 오, 사, 일의 경우에는 질소 오십이 퍼센트, 아르곤 사십 퍼센트, 이산화탄소 팔 퍼센트, 비율로 따지면 오 대 사 대 일 비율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번 아이지 공일은 질소는 없고 아르곤이 일이기 때문에 아르곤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르곤 백 퍼센트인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죠. 답은 사 번이다. 이십삼 번 문제. 하나의 제연구역의 면적이 얼마인가라고 물어봤습니다. 하나의 제연구역은 면적 천 제곱미터 이내로 합니다. 즉 천 제곱미터마다 하나의 제연구역으로 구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로, 즉 복도의 경우에는 육십 미터마다 하나의 제연구역으로 구획하고, 공간의 경우에는 직경 육십 미터 원 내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하나의 제연구역으로 구획합니다. 하나의 제연구역은 둘 이상의 층에 미치지 않도록 할 것, 즉 층이 다른 경우, 경우에는 제연구역을 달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에서는 면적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문제. 바닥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 배출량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사백 미만인 경우에는 무조건 오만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오만이다. 일 번을 오만으로 고치겠습니다. 오만으로 고치고 일 번을 답으로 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의 오만이다. 이십오 번 문제. 제연설비의 비상전원은 자가발전설비, 축전지 설비, 전기저장장치로 설치하는데 이 비상전원은 제연설비를 유효하게 몇 분 이상 작동할 수 있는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모두 이십 분이었죠. 답은 이십 분이다. 이십육 번 문제. 거실 제연에서 예상 제연구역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배출구까지 수평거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수평거리는 십 미터 이내가 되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의 십 미터 이내이다. 이십칠 번 문제. 부속실 제연 설비에서 옥내로부터 제연구역 내로 연기의 유입을 유효하게 방지할 수 있는 풍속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를 우리는 방염 풍속이다 라고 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래 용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어에서 제연구역에 대한 용어 설명이 나와 있는데 제연하고자 하는 계단실, 부속실 또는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장을 우리는 제연구역이다 라고 하며 방염 풍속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옥내로부터 제연구역 내로 연기의 유입을 유효하게 방지할 수 있는 풍속, 바람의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기량은 제연구역에 공급해야 되는 공기의 양을 의미하고 누설량은 틈새를 통해서 제연구역에서 흘러나가는 공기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충량은 방염 풍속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연구역에 보충해야 되는 공기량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부속실 제연 설비에서 제연구역과 옥내와의 사이에 유지해야 되는 최소 차압, 최소 차압이 얼마라고 했죠? 그렇죠. 사십 파스칼 이상이다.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경우에는 십이 점 오 파스칼이다. 조건에서 스프링클러라는 설명이 없기 때문에 사십 파스칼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이십구 번 문제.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를 산출할 때 공동주택은 바닥 면적 얼마마다 일 능력 단위 이상이 되어야 하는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위락시설의 경우에는 삼십 제곱미터마다 일 단위 이상, 공직관 문의장의 경우, 이 경우는 오십 제곱미터마다, 이때 공이 의미하는 것은 공연장을 의미하고, 세 번째의 경우 근린생활시설의 노숙의 공판창, 그리고 업무시설이라고 되어 있죠. 이 경우에는 백 제곱미터마다 한 단위입니다. 이때 공이 의미하는 것은 공동주택이 되겠죠. 기타의 경우에는 이백 제곱미터마다 한 단위 이상입니다. 문제에서는 공동주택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삼 번에 백 제곱미터가 되겠죠. 삼십 번 문제. 비상용 승강기 승강장을 단독으로 제한하는 경우, 승강장이 면하는 옥내가 거실인 경우, 옥내가 거실인 경우만 영 점 칠 미터 퍼 세크 이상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영 점 오 미터 퍼 세크 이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옥내가 거실이다 라는 단어가 나오면 영 점 칠을 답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 문제. 상수도 소화 용수설비에서 상수도 소화 용, 용수설비는 호칭지름 칠십오 이상의 수도 배관에 호칭지름 백 이상의 소화전을 접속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그림에서 설명드렸었죠. 칠십오 수도 배관에 백 밀리리터 소화전을 접속한다. 칠십오와 백이 답이 되겠습니다. 숫자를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이 번 문제. 평상시 설치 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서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표시 온도가 달라지는데 아래 표에 있는 빈칸에 알맞는 숫자를 넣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주위 온도에 따른 표시 온도를 암기하실 때는 삼국 유사는 백육 페이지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면 됩니다. 백육을 한 번 더 써주시고 첫 번째 항목은 삼십구 미만이고 두 번째는 미만이기 때문에 같은 숫자를 적고 삼십구 이상 육십사 미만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육십사 미만이기 때문에 그 다음 줄은 육십사 이상으로 하고 백육 미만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백육 미만이기 때문에 그 다음 칸은 백육 도 이상이다. 이와 같이 설치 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서 표시 온도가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이 표시 온도를 암기하실 때는 친구는 한둘을 사귀는데 열한 살에 만나서 육십이 세까지 만난다. 이렇게 문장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칠십구, 백이십일, 백육십이이다. 마찬가지 최고 주위 온도와 같이 칠십구 미만, 백이십일 미만, 백육십이 미만 이와 같이 세 개의 숫자를 적으시고 백육십이 미만이기 때문에 다음 칸은 백육십이 도 이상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삼십구 도 미만이기 때문에 표시 온도는 그렇죠, 칠십구 도 미만이 되겠고 마지막 줄의 경우에는 세 번째 칸에 있는 백육을 다시 한번 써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백육십이 도 다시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답은 칠십구 도와 백육십이 도가 되겠죠. 삼십삼 번 문제, 발전기의 종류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해설 부분에 보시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보시면 소방 전용 발전기라는 게 있습니다. 소방 부하 용량을 기준으로 정격 출력 용량을 산정하는 발전기를 우리는 소방 전용이다 라고 하면 소방 부하를 겸용한다라는 것은 소방 및 비상부하 겸용으로서 소방부하와 비상부하의 전원 용량을 합산하여 정격 출력 용량을 산정하는 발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소방전원 보전형 발전기라고 하는 것은 소방 및 비상부하 겸용으로서 소방부하의 전원 용량을 기준으로 정격 출력 용량을 산정하는 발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에서는 소방 및 비상부하 겸용으로서 소방부하와 비상부하의 전원 용량의 합산을 정격 출력 용량으로 선정하는 발전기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두 번째, 소방부하 겸용 발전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답이 틀렸네요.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부하 겸용 발전기이다.
삼십사 번 문제. 고압식 이산화탄소 소화약제 저장용기의 충전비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저압식의 경우 충전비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 고압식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구이기 때문에 고압식의 경우 일 점 오와 일 점 구를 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 일이 대가에 대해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특정한 공정에 대해서 물량과 노무비를 하나로 묶어놓고 반복되는 특정한 공정에 대하여 작성해두면 수량 변경만으로 내역서를 간편하게 수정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한 개의 단위당 기본이 되는 재료비와 노무비를 금액으로 환산을 해두면 수량 변경만으로도 내역서를 간편하게 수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일이 대가라고 합니다. 답은 일이 대가. 삼십육 번 문제. 가스계 소화 설비가 설치된 방호구역에서 소화약제 방출 시에 과압으로 인해서 구조물 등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인데, 이걸 우리는 과압 때문에 구조물이 손상되기 때문에 과압을 배출하면 됩니다. 따라서 과압 배출구이다. 삼십칠 번 문제. 고층 빌딩에서 건물 내부와 외부 사이에 온도차가 발생이 되면 이 온도 차이로 인해서 밀도차가 발생이 되고 건물 내부에 수직 기류가 형성이 됩니다. 이를 우리는 굴뚝 효과라고 하며, 건물의 높이가 높을수록 건물의 내부와 외부의 온도차가 클수록 굴뚝 효과가 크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팔 번 문제. 제연 설비에서 출입문 개방에 필요한 최소힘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최소힘은 그렇죠. 백십 뉴턴 이하이다. 삼십구 번 문제. 펌프의 동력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펌프의 유량이 주어져 있는데 일 미터의 세제곱 per minute입니다. 기호로 Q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양정이 백 미터이기 때문에 백 미터가 H에 해당이 되고 효율이 영 점 육이기 때문에 이타는 영 점 육이 되겠습니다. 전달 계수는 일 점 이이기 때문에 K값은 일 점 이가 되겠죠. 동력 구하는 공식은 효율분의 영 점 일육삼 Q H K가 되겠죠. 따라서 영 점 일육삼 곱하기 Q값인 일을 대입하고 H 백을 대입하고 전달계수 일 점 일을 대입한 다음에 이 값을 효율인 영 점 육으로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계산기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시면 삼십이 점 육 킬로와트가 답이 되겠죠. 사십 번 문제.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 보시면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을 우리는 가지 배관이라고 합니다. 이 가지 배관의 기울기를 보니까 이백오십분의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배관에 기울기를 주는 이유는 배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가지 배관의 기울기는 이백오십분의 일이 되고 수평 주행 배관의 기울기를 보시면 오백분의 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수평 주행 배관의 기울기는 오백분의 일이다. 답을 오백하고 이백오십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모의고사 육 회 서술형 문제 일 번부터 사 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